자, 오늘은 치환적분. 지난번에 우리 부정적분 한 거죠? 그쵸? 오늘은 치환적분. 자, 치환적분, 어, 처음에 할 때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이게 좀 빨라지면 있잖아. 어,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은 채로 막 이렇게 치환도 안 해도 어? 얘 이거지! 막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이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면 확실히 여기는 빨라질 수 있다. 음. 자, 이 치환적분은 그 여러분들이 어, 합성함수의 미분에서 그 역연산에서 온 거예요. 자, 이렇게 에프 도트 지라고 할까요? 자, 이 함수를 미분하라고 했어요. 널 미분해봐. 그럼 널 미분하면 f prime gx 속미분을 한 번을 곱하죠. 그죠? 그럼 이제 적분이라는 건 미분의 역연산이니까 얘를 적분하면 여기 얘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맞아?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내가 양변에 자, integral 붙여주면은 얘는 이제 에프지엑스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어, 지금 이 과정을 보시면 디디엑스가 붙겠죠. f prime gx 그 다음에 g prime t, g prime x. 얘가 에프지엑스가 된다는 거야. 물론 적분상수 c는 붙겠지. 그치? 맞아요? 음. 그럼 이제 봐봐. 이걸 보고 어떻게 얘를 생각해 볼까 라는 건데, 잘 보시면 일단 봐봐. 들어간 애가 지저분하잖아. 들어간 애가 지저분하면 우리는 뭐 하죠? 치환이라는 걸 하죠. 그죠? 그래서 제가 얘를 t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 이 적분은 이렇게 바뀌겠지? f prime t라고. 근데 이제 여기가 g prime x 그 다음에 dx가 돼요. 변수가 안 맞는 거야. 나는 분명히 t에 대한 함수가 보였는데 dx거든. 나 변수가 안 맞아. 그래서 야, 나 좀 어떻게 해줘? 그런 거지. 가만히 보니까 gx가 t인 거죠. T는 gx인 거죠. 그쵸? 맞아요? t가 gx니까 이걸 내가 미분 한번 해보자 이거지. 그지? t가 x에 대한 함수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지? dt, dx를 알죠. dt, dx가 뭐지? g prime x지. 그러니까 t가 x에 대한 함수니까 dt, dx를 구한 거지. 맞아? 그래서 아, dt, dx가 g prime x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비슷한 애가 있어. 여기 여기. g prime x, dx. 그지? 자, 얘가 분수는 아닌데 분수처럼 계산은 가능해요. 이걸 이렇게 만들 수 있겠네. dt는 g prime x dx.
그치? 여기 얘 대신에 요, 요놈 대신에 쟤를 넣어주자 이거지. 아, f prime t 뒤에다가 g prime x dx를 dt로 고쳐주자 이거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g prime t를 적분하니까 당연히 뭐가 돼? 에프티가 되는 거지. 그럼 적분하면서 c는 지요. t는 뭐였다? t는 gx다. 그래서 얘가 뭐다? 아, 나 gx구나. 요렇게 되겠습니까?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 모양을 봤을 때 항상 치환적분은 dx랑 곱하는 게 내가 얘를 t로 치환했다라고 하면 걔를 미분한 미분한 놈이 dx랑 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치환적분인지 아닌지는 문제마다 안 알려줘. 너희를 파악을 해야 되거든. 그럼 이제 치환적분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dx랑 곱하는 걸 잘 봐봐. 내가 뭘 치환했을 때 걔 미분한 놈이 나오면 아, 이거 치환적분이구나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런 거야. 어, 뭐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런 거죠. 잘 봐요. 이의 x제곱 이엑스 dx지. 잘 보면 x제곱을 미분하면 이거 나오잖아. 맞아? 그래서 아, 얘는 x제곱을 t로 치환하는 거구나. 그럼 x를 t로 치환하면 이의 t제곱 이 변수 안 맞는 거지. 그지? 자, 원래는 얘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dt dx를 구하는 거죠. 그죠? dt dx를 구하면 얘가 이엑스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식을 조금 변형해서 이엑스 dx는 dt 이렇게 쓴 거지. 맞아? 원래는 이렇게 치환하면 dt dx가 먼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엑스 dx를 뭐로 고치냐면 dt로 고치잖아요. 그쵸? 음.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아마 이제 학교 선생님도 아마 그렇게 하실 거야. 이걸 할 때 잘 봐. 이 하나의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가자 이거야. 어떻게? 뭐 이런 거지. 야, 내가 x제곱 t를 취하는데 좌변 x에 대한 식이고 우변 t에 대한 식이잖아. 그지? 마치 합성함수 하듯이 나 x니까 x를 미분할게. 그리고 흔적을 남기듯이 dx를 쓰는 거지. 그리고 나 t인데 t에서 미분할게. 일이지. 흔적을 남기듯이 dt 쓰자는 거지. 그러면 한 단계를 줄여서 바로 뿅 하고 나올 수 있죠. 맞아? 저도 앞으로 이렇게 할 거거든요. 다시 x제곱이 t라고 하면 원래 dt dx를 구해서 양변에 dx를 곱해서 아, 이엑스 dx를 dt로 고칠 건데 앞으로 이걸 바로 쓰자 이거지. x제곱 t야? 그럼 일단 좌변이 x에 대한 식이야? 그럼 x를 미분해. 이엑스하고 dx 남겨.
너가 t야? t에서 미분해. 미분하면 일이지? 그 흔적 남겨. dt처럼 이렇게. 그럼 하나 단계를 줄일 수 있거든. 맞아요? 그래서 아, 너가 만약에 t면은 이엑스 dx 너가 dt구나. 그럼 이제 할 수 있지. 이거 뭐야? 이게 t제곱이지. 그리고 합성, 아, 치환적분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뭐야? 치환했으면 원래값 줘야 돼. 다시 원래값 돌려야 돼. 이렇게 쓰면 어떻게 해? t가 뭔 줄 알고. 원래값 t는 뭐였어? x제곱이었지. 이렇게 쓰시면 돼요. 됐어요? 그래서 치환적분인지 아닌지 보고 싶어? dx랑 곱한 놈이 내가 뭘 치환했을 때 미분한 값이 되면 아, 치환적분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야 돼요. 문제에서 나는 치환적분이야 이런 말 하지 않거든. 오케이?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그 예전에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것 중에서 이런 거 있었잖아. 이제 미분의 연산으로 할 수도 있는데 분수식이었는데 요거 이거 했죠? 지난 시간에. 이거 뭐였지? ln 에프엑스의 절대값 적분 상수 C였지? 응. 이게 사실은 치환 적분으로도 설명이 가능한 거야. 왜냐면 dx랑 곱한 게 f prime x잖아. 그러니까 날 치환해달라 이거야. 에프엑스를 날 t를 치환해줘. 아, 그 아까 있었던 거 한번 써볼게요. x에 대한 함수죠? x 미분하세요. f prime x. 그리고 dx 남기. 자, t의 함수죠? t에서 미분하세요. 일이죠? dt. 이렇게. 그러니까 아, 내가 알고 봤더니 dt였네. 그리고 분모는 t분의 일이요. 맞아? 어, t분의 일, 나 적분 가능한데? 이렇게. 그죠? 마지막 원래값 찾아서 에프엑스. 이렇게. 오케이? 치환 적분으로도 가능하고, 사실 이거는 굳이 치환 적분까지 안 가도 그냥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제일 좋긴 한데 이거를 치환 적분으로 설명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네? 음. 이게 가는 게 제일 좋아. 시 너무 길잖아. 그지? 아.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어, 치환적분은 합성함수 미분의 역연산입니다. 그래서 거기 세 번째 보시면 유리함수의 꼴이라고 나와 있죠? 예, 그것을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것처럼 부분적분의, 그러니까 미분의 역연산으로 하셔도 좋고 치환적분을 설명해도 괜찮다라는 얘기입니다. 되겠어요? 음. 음. 이제 그 아래 팁에 보시면 뭐 치환하는 요령에서 나와 있거든? 어, 거기에서 오 번 같은 거 무리식 있을 때, 어, 그때 이제 치환하는 건 제가 뒤에 필수예제 있어서 필수예제 설명할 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칠 번을 보면 어, 삼각함수 사인이랑 코사인 중에서 사인 코사인 중에서 이거 하나만 좀 설명하면 되지 않을까?
자, 사인 n제곱 x인데 n이 홀수라면 어떻게 되고 n이 짝수라면 어떻게 됩니까? n이 짝수일 때 우리 지난 시간에 사인 제곱 x 했죠? 사인 제곱 x. 그 자체로는 적분이 가능했어요? 안 했어요? 사인 제곱 x는 적분이 불가능했죠. 그죠? 어떻게? 이배각 공식을 사용해서 이 차를 일 차로 고쳐서 했었지. 그치? 그 다음에 거기 팔 번도 코사인 nx 제곱 꼴도 맞아. 마찬가지야. n이 만약에 짝수면 지난 시간에 했죠? 코사인 제곱 x. 이대로는 적분이 불가능해서 어떻게? 얘도 이배각 공식을 사용해서 이 차를 일 차로 고쳐서 했었죠. 맞아요? 네. 자, 근데 이제 오늘은 n이 홀수였을 때, 어? 홀수였을 때 어떻게 하니? 이런 거야. 사인 세제곱 x. 나보고 이걸 적분해보래. 이렇게. 그러니까 사각함수는 적분할 때 얘들아, 그냥 혼자만 나오면 적분이 사실 힘든 거야. 혼자만 나오면, 그러니까 한 함수의 종류로만 나오면 적분하기 쉽지 않아. 미분의 경우 연산이 되는 게 많지 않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 사각함수에서 지수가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있을 때 이 차식이 제한 되게 많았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혼자 나오면 어, 적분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른 애들이랑 섞여 나오게끔 모양을 바꿔주셔야 돼요. 다른 애들이랑 섞여 나오게끔. 그러면 잘 봐. 세제곱은 사인 제곱 x, 사인 x로 표현이 가능하죠? 제가 뭐 할 것 같습니까? 다 사인이잖아. 한 놈은 다른 놈 바꿔주고 싶다. 사인 제곱 x는 뭐로 바꿔? 코사인 제곱 만들 수 있잖아. 어떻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꾸자 이거지. x로 바꾸자 이거지. 그치? 이걸 바꿔야 적분이 가능하거든. 근데 내가 뭐 할 것 같아 이제? dx랑 곱한 게 사인이네. 내가 뭐 할 것 같아? 치환하겠지. 뭘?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겠지. 그지? 그럼 잘 봐. 이 주어진 식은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인데 뒤에가 변수가 안 맞잖아. 나 t인데 여기 x가 나왔잖아. 어떻게 해야 돼? 변수 바꿔야지. 미분하세요. 코사인 미분하면 뭐 돼요? 마이너스 사인 x dx. t에서 미분하세요? 일 dt죠. 맞아요? 아, 그러니까 사인 x dx를 마이너스 dt로 고쳐주면 돼요. 여기 사인 x dx를 마이너스 dt로 고쳐주면 돼. 그래 적분이 가능하잖아. 변수가 t인데 dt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따라서 어 마이너스 여기다 줘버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네. 그치? 이거 적분 가능해 안 해? 가능하지. 적분해봐. 삼분의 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 적분함수 c가 되겠죠. 얘기 쓰시면 안 되죠? 원래 값 찾아야죠. t가 뭐였다? 코사인.
코사인 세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겠어요? 네? 음. 자, 그래서 이게 지수가 홀수가 나오면 섞어야 돼. 다른 함수의 종류를 섞어야 돼. 섞어서 어떻게 해요, 선생님? 치환하면 미분한 찌꺼기가 나와요. 일명 찌꺼기라고 해. 어? 미분하면 여기 찌꺼기가 고루 되어 있잖아. 아, 그럼 맞구나. 그 너 치환해야 되겠다. 그럼 여러분들 거기 교재에다가 이거 한번 적분을 해보세요. 코사인 세제곱 x. 적분 한번 해봐요. 나, 나옵니까? 이렇게? 그죠? 네. 한 종류 있는 건 좋지 않다. 섞어야 돼. 상관값을 섞어야지만 뭔가 치, 뭔가 적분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한 종류는 금지예요. 좋지 않아. 섞여야 돼. 섞여야 돼. 섞이면 치환을 생각하는 거야. 이게 치환하면은 이제 찌꺼기를 남겨서 다른 함수 종류가 나오니까. 자, 그 여러분 지금 개념 이해학습을 잠깐 보시면 개념 이해학습 봐봐. 사 번 봐봐. 사 번. 개념 이해학습 사 번 보면 자, 이런 거지, 이런 거. 자, 봐봐. 분수식이에요. 그죠? 어, 차수를 보니까 분모가 더 크네. 분자가 더 컸다면 나눴을 텐데. 분모가 더 크니까 이제 봤지. 봤는데 인수분해도 안 돼, 분모가. 인수분해 되면 이제 우리가 왜 더하기 꼴로 이렇게 고쳐가지고 찢어서 이렇게 했었잖아요. 적분을 할 때. 그지? 근데는 이제 그런 것도 안 되고 가만히 보니까 어? 요거 미분하면 뭐 돼요?
이거 되잖아. 아, 그러네. 잘 봐. 여기에서 바로 구할 수 있으면 가장 좋아. 어? 이거 미분하면 이거네? 이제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지. 아, 에프엑스, f prime x구나. 얘가. 그러면 나 할 수 있잖아. ln fx 절대값. 조금 씌웠잖아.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건 어, 미분하기 위에 있네? ln 절대값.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이게 제일 좋고. 자, 근데 만약에 그걸 못 봤어. 자, 얘가 플러스 일, 십이니까 플러스 일. 어, 못 봤어. 그러면 얘를 말하자면 치환하는 거야. 얘를 치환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일이 t니까 주어진 식은 t분의 저 이상한 놈인 거야. 어, 쟤는 뭐지? 봤더니 변수도 dx가 안 맞잖아. 난 t로 했는데 dx가 웬 말이야. 미분하라는 얘기거든요. 더 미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삼 dx. t를 미분하면 일 dt죠. 아, 너, 너, 너. 여기 이 엑스 플러스 삼 dx 너가 dt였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거보다는 그냥 이렇게 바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딱 보고, 어, 이거 테, 체크 하고 넘어가는 거지. 거기 보면은 사 번은 절대값이 있지만 이 번 절대값이 없지? 그치? 객관식 보기를 보면. 왜냐면 얘가 만약 항상 양이었다면 절대값 안 해도 돼요. 근데 판별식 봐봐. 판별식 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잖아. 이거보다 크다지? 그러니까 양도 있고 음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값을 붙여야지 맞는 거지. 절대값 안 하고 이 번 쓰면 틀린 거야. 알겠죠? 거기는 뭐 객관식 두 개 다 있으니까 상관이 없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냥 그렇다고. 응? 응. 그럼 삼 번도 봐봐. 삼 번 봐봐. 탄젠트 시컨트 제곱이야. 이거 뭐겠어? 이게 뭐 미분의 연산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탄젠트 x 시컨트 제곱 x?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잖아. 그래. 그러니까 얘를 치환하는 거야, 말하자면. 이걸 치환하면, 그러니까 탄젠트 x를 t로 치환하면, 그래, 시컨트 제곱 x dx가 dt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t dt였던 거야. 맞아? 음. 그래서 얘는 뭐야? 이분의 일 t의 제곱 플러스 c가 되겠지. 이제 원래 값 찾아가지고, 그래, 뭐 이분의 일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c. 요게 맞겠죠? 그쵸? 근데 이제 이걸 딱 봤을 때, 어? 미분하기 옆에 있네? 아, 그럼 일 차로 생각해서 적분해야지. 바로 구하는 사람도 있어요. 바로 구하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뭐 옛날에 어떤 애가 나한테 선생님 이게 눈에 보이면 써도 되나요? 그러는 거야. 가장 좋은 거야. 그렇지. 가장 좋은 거야. 그래서 가끔 보면 어, 좀 감이 있는 친구들은 치환도 안 하고 딱 바로 써버리는 경우도 있어. 오케이? 그럼 제일 좋은 거예요.
근데 거기 치환적분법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얘들아 수투에서도 나와. 어? 그 이엑스 플러스 일의 네 제곱이잖아. 이거 적분하면 이게 사 차지. 사 차 적분하면 오 차잖아. 오분의 일 깔고 이엑스 더하기 일에 오 제곱 했잖아. 이러고 집에 가면 되는데? 안 돼. 이거 왜 안 될까? 이엑스 더하기 일을 수투에서는 사실 정확히 말하지 못했었지. 아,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미분의 연- 연산 해봐 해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를 사실 t로 치환하면 잘 봐요. 얘가 t의 네 제곱 dx죠. 변수가 안 맞는 거예요. 난 t인데 dx잖아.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양변을 미분한 거지. 이 dx가 dt였던 거지. 그래서 dx는 이분의 일 dt가 되어서 요거 dx 대신에 이분의 일 t의 네 제곱 dt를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그 이분의 일이라는 게 사실은 이 미분한 그 찌꺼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분의 일 나가고 t의 네 제곱. 그치? 그래서 이거 적분하면 오분의 일 t의 오 제곱인데 앞에 이분의 일이 그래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게 숙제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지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거 확실하게 안 알려주는 부분은 미적분인 거예요. 확실하게 알겠죠? 그죠? 원래는 이 치환 적분에서 나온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요. 거기다 나머지 하나에서 다 반영하세요. 알겠죠? 네. 그러면 개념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